와, oh my god! 야, 사장 나오라 그래. 어디 갔어, 씨. <laughs> 와, 장난 아니야? 와, 블루 어디 갔어? 야, 들어온 거 보고.
아, 찾는데 힘들었어. 그래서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는 거야.
늦게 와서 번 거라고 생각해.
그래야죠.
<laughs> 연이랑 정들겠어. <laughs> 아, 진짜요? 진짜요? 아. 야, nice bro. Are you happy? <laughs>
뜨면먹지, subscribe and like.
Please.
Please.
오늘은 하노이에 WPT 하러 갑니다. 지난번에 캄보디아에서 main event 23등 한 게 조금 아쉬워서 재도전하러 갑니다. 가서 좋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WPT 하노이에 왔습니다. 하노이는 처음 와보는데 지난번에 캄보디아 대회에서 제가 main event 23등으로 아쉽게 떨어져가지고 한번 재도전하러 왔습니다. WPT 트로피도 없을 뿐더러 WPT 느낌이 지금 좋아서 도착을 했는데 <laughs> 시작하자마자 오자마자 씻지도 않고 부랴부랴 와서 short deck을 했는데 short deck은 바로 빠따이 되고 <laughs> 내일 main event 시작을 하니까 파이팅 해가지고 꼭 이번에는 트로피, WPT 트로피 하나를 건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 좋은 영상 많이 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Main event 드디어 도전을 합니다. 역대 최고의 엔트리가 나오지 않을까 지금 주최 측도 예상하고 있는데 어저께까지 한 600 엔트리 좀 넘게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C에 저는 도전하려고 하는데 satellite를 제가 따가지고 기다리고 있다가 어저께 푹 쉬고 오늘 Day 1 C에 도전을 하는데 waiting이 이렇게 걸려 있어요. 줄이 좀 서 있습니다. 예, 줄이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And a Chinese player lose his passport yesterday.
Main event Day 1C 5레벨인데 엔트리가 339 엔트리에 re-entry가 79개예요. 그래서 400 엔트리가 넘어가가지고 아시아 기록은 깬 것 같아요. 지난번에 캄보디아 뿐만이 아니고. 그래서 테이블이 없어가지고 지금 떨어지면은 저 뒤에 아직도 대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로바로 들어올 수 있게 main event 신중하게 좀 잘 해가지고 파이팅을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는 엔트리가 오버 나왔다 그래가지고 아시아권에 좀 하는 애들 안 올래다가 하는 애들 비행기 타고 막 날라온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 그 대만 간 것처럼 불나방처럼. 예, 대표적인 사람이 옆에 우리 여기 신바님. 네. <laughs> 우리 대만에서 온 친구 있고 근데 아무튼 일단 떨어지는 순간 이제 다시 들어올 생각을 못 합니다. 파이팅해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ery, very hot, very hot.
Yeah, super hot. Sorry.
<laughs> 그걸로 가겠습니다. Let's go. 이제 레벨 6가 끝나가지고 break time인데 아시아 WPT main event 기록을 깼네요. 엔트리 기록을 깼어요. 아직 총 집계는 안 됐는데 1100 엔트리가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Waiting도 많이 걸려 있고 여기 좀 더워요. 그래서 저도 옷을 좀 갈아입었는데 지금 평균 칩이 52,000 정도 되는데 평균 칩 살짝 넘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부터 중반부터가 중요하니까 침착하게 잘 해가지고 오늘 일단 1차 목표 Day 2 올라가는 거 in the money 하는 걸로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Ace queen, queen jack. 자. 아, qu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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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아, so sick.
Six okay.
이런.
Năm rồi sao qua? Có
No, God, please, no! No!
Có con quy.
WPT 베트남 main event 아쉽습니다. 지금 135명인데 66등 in the money인데 남은 side event 잘 해가지고 작은 트로피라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괴로워. 친구가 인도 선수인데 defending champion이에요. 그런데 저 main event 떨어지고 팀전 밑으로 밑으로. 오케이, 화이팅. 그래서 팀전 하고 있습니다. 팀전. <laughs> WPT Prime 트로피가 이번 대회부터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첫 번째 주인공이 되고 싶었는데 어제 탈락해가지고 눈 팅팅 부어가지고 지금 늦게 왔습니다. 지금 대회도 진행하고 있는데 저는 못 받았지만, 못 받았지만이 아니고 못 받지만 한국 선수가 지금 받아서 같이 사진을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멘트도 안 나오네요. 자다가 부랴부랴 나왔어요. Side event라도 하려고. 어쨌든 새로운 트로피의 주인공이 저는 못됐지만 한국 선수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Let's go. 지금 한국 선수인데 전체 second chip leader입니다. 김동규 선수. 자, WPT 베트남 하노이는 성적을 못 내고 갑니다. 제가 요 근간에 대회를 다니면서 in the money를 못한 대회가 없는데 여기서 유일하게 in the money를 못하고 가네요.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먹지 않아도 이걸 알아야 되는데 먹어보니까 네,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고 저는 한국으로 쓸쓸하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괴롭습니다. 왜 온 거야? 중간에 in the money 못하고 가긴 또 처음입니다. 씁쓸합니다.